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 유튜브 촬영 기다리셨죠? 아, 요번 촬영은 십이월 운세가 아닙니다. 이제 올해 거의 마무리 단계가 되어 갔기 때문에 내년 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금까지 물론 좋았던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아, 나는 내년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 돼지띠 해에 정말 운이 좋게 들어올까? 아니면 운이 나쁘게 들어올까? 걱정되시죠? 궁금하시고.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항상 편안한 쉼터가 되고 언덕이 될 수 있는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 돼지띠 해에 어, 운이 들어오는 나이, 어, 지난 시간에는 남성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은 여성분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말씀을 드릴게요. 각종 나이별로 어, 운이 들어오는데 운맞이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걱정되시죠? 운맞이 하려면 굿을 하라 할까 아니면 치성을 하라 할까 걱정되시죠? 물론 굿이나 치성으로 운맞이를 하면은 물론 더 이상 좋을 것도 없겠지만은 비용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요즘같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특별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해서 각종 나이별로 딱 이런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여섯 분만 제가 모셔서 칠십칠만 원의 운맞이를 진행해 드리고자 합니다. 해서 이 칠십칠만 원에 각종 특수 부적을 다 같이 해서 어, 여러분들한테 운맞이를 해 드리려고 하니 해당되시는 여성분들, 나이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여섯 분에 꼭 들어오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나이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이 세 무진생 용띠 여성분에 대해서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운 정말 좋게 들어왔습니다. 이 운 놓치지 마세요.
결혼 못하시고 전전건강하신 분들은 결혼하실 좋은 남성 운이 들어올 수 있게 되고, 또는 내가 직장에서 인정을 받는다거나 여러 가지로 좋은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이 운으로 인해서 내가 활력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운이라는 것은 매일같이 들어오고 매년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들어올 때가 있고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운이 나쁘게 들어올 때는 내가 계속 힘든 생활만 할 수가 있습니다. 운이 좋게 들어왔을 때 이 운을 맞이하게 되면은 나쁜 일은 사라지게 되고 좋은 일만 계속해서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으니 이 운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 삼십사 세 병인생 호랑이띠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삼 년간 삼재 때문에 힘들었었겠지만은 이제는 불행끝 행복시장입니다. 삼재가 물러나고 좋은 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됐습니다. 해서 내가 직장생활을 그만둔다거나 아니 또는 직장생활 한다 하더라도 계속 주변에서 여러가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귀인이 들어오게 되고, 또는 어떤 내가 투자를 한다거나 아직 젊지만은 여러가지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발생될 수 있고, 또는 내 개인적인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좋은 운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성승장구할 수 있는 기해년 황금 돼지띠 해가 될 수 있으니 이 좋은 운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 삼십육 세 얼축생 소띠생 여성분에 대해서 이천십구 년 황금 돼지띠 해에 좋은 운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말씀드릴게요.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삼재가 들어왔지만은 이 삼재를 잘 소멸시켜버리면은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내가 큰 행운을 불러올 수 있는 운이 될 수가 있으니 이 운을 놓치면은 정말 바보가 될 수 있습니다. 현명하게 이 운을 잘 받아들이시길 바라고요. 다음 임술생, 개띠생 여성분, 지난 삼 년간 삼재 때문에 힘들었었죠. 이제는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고 그동안 땅을 열심히 파서 언제나 황금이 나올까? 황금이 나옵니다. 올해는 이, 이 좋은 운을 받아들이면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운을 놓치지 마십시오. 예, 정말 이 좋은 운을 받아들여서 나의 것을 만들어서 여러분 생활이 윤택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음 사십일 세 기미생, 양띠생 여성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이 운맞이를 하세요. 기회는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칠십칠만 원에 대해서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생각하지 마시고 각종 재물이 필요하니까 이 재물 발생하는 비용을 여러분 지급한다고 생각하시면 마음이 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 조언을 놓치지 마시고 사십일 세 기미생 양띠생 여성분들 이 조언을 받아들여 있어서 기해년 황금 돼지띠 해운년에 정말 황금 돼지를 만들어 가십시오. 다음 사십삼 세 정사생 뱀띠생 여성분들, 이 삼재 때문에 이 좋은 운을 놓칠 겁니까? 삼재 풀어버리시고 이 좋은 운을 받아들여서 전화위복을 만들어 가시고 지금까지 힘들었던 부분, 꼬였던 실타래가 풀려지게 되는 그런 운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잘 살아오신 분들은 더 좋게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 될 수 있으니 이 운맞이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사십오 세 을묘생 토끼띠생 여성분들 놓치지 마세요. 운이라는 것은 허구한 날, 날이면 날마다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어, 늘상 말씀드리지만은 세상살이는 운칠기삼입니다. 운이 칠십 퍼센트 작용을 하고 나의 능력이 삼십 퍼센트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해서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는 운맞이를 하셔야 됩니다. 큰 비용 들어가는 것이 아니니까 이 운맞이를 잘 하셔서 온전히 여러분 것을 만들었어서 이천십구 년 기해년 돼지띠 황금 돼지띠 해가 여러분이 대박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음 오십 세 경술생 개띠 여성분들, 지난 삼 년간 삼재 때문에 어려우셨던 분들, 물론 삼재를 겪지 않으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이제는 삼재가 물러나고 삼재는 내 좋은 운을 가로막는 것이 삼재입니다. 해서 삼재가 이제 다 나갔으니 새로운 좋은 운을 받아들일 기회입니다. 그동안 어둠 속에 가려져 있던 태양이 불쑥하고 올라와서 나한테 기운을 뻗어주는 그런 좋은 운이니 이 운을 놓치면은 정말 후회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오십이 세 무신생 잔나비띠 원숭이띠생 여성분들, 기해년 이천십구 년 황금 돼지띠 해에 이 좋은 운을 받아들이셔야만이 여러분이 생활이 윤택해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부분 이제는 끝이 날 수 있습니다. 물론 잘 살아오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잘 힘들게 고비가 많았던 분들, 이제는 터닝포인트, 전환점이 되는 시기가 이천십구 년 돼지띠 황금 돼지띠 해입니다. 그래서 오십이 세 무신생 원숭이띠 여성분들 이 운을 놓치지 마시고 운맞이를 잘 하셔서 내가 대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오십사 세 병오생 말띠생 여성분들, 지난 삼 년간 삼재 때문에 무척이나 힘들었던 부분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아닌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은 이제는 삼재가 다 끝나고 새롭게 이천십구 년 황금 돼지띠 해를 맞아 들여야 될 시기입니다. 좋은 운이 치고 들어옵니다. 옛말에 물 들어왔을 때 노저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이 안 들어왔을 때 노를 저어봤자 허당입니다. 사람이 때를 알아야 됩니다. 때라는 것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오십사 세 병오생 여성분들, 이천십구 년 기해년 돼지띠가 기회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운맞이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오십육 세 을사생 뱀띠생 여성분들, 이 삼재 악삼재 때문에 물론 이 운을 좋은 운을 가로막을 수 있지만은 삼재 풀이를 잘 하시고 삼재를 소멸하시고 내가 이 운을 끌어들일 수만 있다라면은 여러분 기해년 이천십구 년 황금 돼지띠 해에 행운을 바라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운맞이를 잘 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오십구 세 신축생 소띠생 여성분들, 물론 아홉 수라해서 안 좋을 수도 있지만은 오히려 운을 잘 받아들이면은, 이 운을 맞아들이면은 나쁜 운이 눌려지기 때문에 오히려 나쁜 일을 겪지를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해서 좋은 기운이 워낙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나쁜 것은 눌려버리게 됩니다. 그것이 이치입니다. 해서 이 좋은 운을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다음 육십삼 세 정유생 닭띠생들, 마찬가지로 삼재가 들어옵니다. 하지만 이 삼재를 잘 풀고 소멸시키고 내가 좋은 운을 받아들이시게 된다라면은 말년복이 굉장히 좋아지게 될 수 있습니다. 없는 금전 들어오게 되고 내가 투자한 부분 부동산이란 또는 주식 여러가지 또는 사업하신 분들 치고 올라갈 수 있는 해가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 돼지띠 해입니다. 운을 놓치게 되면은 그 나무의 그 밥입니다. 오히려 내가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운맞이 잘 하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육십오 세 을미생 양띠생 여성분들, 말년복, 사람이 말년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말년복을 잘 받아들이시길 부탁드리고요. 이 운을 놓치지 마시고 오히려 운을 놓치게 되면은 나쁜 것이 오히려 치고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줄 수가 있으니 육십오 세 을미생 양띠생 여러분들 이 말년을 여러분 행운을 가져가시라고 제가 간곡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무속인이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복을 전달해 드리려고 이 행사 특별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물론 칠십칠만 원이 큰 비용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가정생활을 유지하신 분들은 큰 돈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칠만 원밖에 안 들어갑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물론 칠십칠만 원 한꺼번에 지불하려면은 큰 돈이 될 수 있지만은 작게 투자해서 큰 복을 받아들이면은 이것처럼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시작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각 나이별로 단 여섯 분만 제가 모셔서 칠십칠만 원의 운맞이를 진행하고자 하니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여섯 분 안에 꼭 들어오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상으로 여러분들한테 행복을 전해드리고자, 복을 전달해드리고자 불철주야로 기도에 정진하는 여러분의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 장군입니다. 고맙습니다.